이명이란 외부 소리 자극이 없음에도 귓속이나 머릿속에서 소리가 들리는 증상으로 전체 인구의 약 칠십육 퍼센트가 경험하는 증상입니다. 정밀 청력 검사를 시행해서 이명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씨티, 엠알아이 등의 영상 검사도 시행합니다. 이명의 가장 큰 원인은 난청입니다. 감각신경성 난청이 생기면 이명이 동반되고 말초청각기 손상에 의해서도 이명이 발생됩니다. 타인에게도 들리는 객관적 이명인 경우에 경정맥구 및 S상 정동맥 기상, 내경동맥 기형, 동정맥 기형, 임신, 고혈압, 갑상선기능 항진증 등 심박출량 증가, 뇌신경이 혈관 구조물에 의해 압박을 받는 경우, 구개 또는 중이 근육들의 경련성 수축 등이 원인입니다. 스트레스, 기억, 감정, 인지에 관여하는 다양한 뇌 영역의 활동을 통해 더욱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약물치료, 상담치료, 소리치료, 신경조절치료 등 증상에 따른 알맞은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치료를 받는 경우 이명의 호전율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빠른 진찰과 적극적인 치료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근육 경련성 이명은 근육이완제, 항경련제, 항불안제 등 복합요법으로 초기 치료를 하거나 경련을 하는 해당 중이 근육을 절제 혹은 구개근의 보톡스 주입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. 혈관성 이명은 고혈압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고 적극적인 혈압 조절이 필요합니다. 혈관을 이완시키고 뇌 긴장을 완화하는 약물치료 또는 보존적 요법으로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혈관 중재치료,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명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큰 소리에 노출되는 환경 피하기, 이어폰 사용 줄이기, 소음이 큰 작업장의 경우 귀마개 활용, 카페인, 음주 흡연 피하기, 충분한 수면하기 등을 지켜야 합니다. 이명은 불치병이 아니므로 정확한 진찰과 치료를 통해 치료가 가능합니다.